자, 안녕하세요. 성남초등학교 5학년 친구 여러분. 선생님이랑 같이 과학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단원 온도와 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1단원 온도와 열에서 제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먼저 신기한 <clears throat> 열변색 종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열변색 물감놀이라는 것이 있어요. 자, 열변색 물감놀이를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해볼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조금만 기다려줘. 동영상이 좀 늦게 떠.
신기한 열변색 종이를 만들어 봅시다. 주어진 준비물을 사용하여 열변색 종이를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먼저 하나 칠하고 이렇게 칠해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걸로 여기 가운데 부분을 칠해주고요. 세 번째 걸로 여기, 여기, 여기를 칠해줍니다.
열변색 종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비커에 담긴 물의 온도를 알아봅시다.
자, 얘는 몇 도가 될까요? 5, 예, 이거 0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5도씨라고 그래요. 얘는 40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올라가서 45도씨가 되는 거예요. 얘는 <clears throat> 30도에 딱 맞췄기 때문에 30도씨가 됩니다.
열변색 종이를 비커에 붙여봅시다.
<clears throat> 자, 얘는 여기 하나 붙여봐요. 얘도 여기 붙여보고 여기 붙여볼게요.
열변색 종이의 색깔 변화를 살펴봅시다.
자, 어떻게 색깔이 변할까요? 시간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뭔가 변하는 부분들이 보이나요? 그렇지. 어디서 이렇게 변했지?
열변색 종이의 색깔이 어떻게 달라졌나요?
상훈아, 어디가 변했지? 맞았어요. 여기랑 여기도 변했고, 이게 변했고, 이게 변했고, 그 다음 여기가 이렇게 변했네.
자, 이렇게 해서 열변색 종이가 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 열변색 물감을 이용하여 이렇게 한번 그림을 색칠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열변색 물감 놀이를 통하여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볼게요. 활동 1번, 열변색 종이를 만들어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에 따른 색깔 변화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열변색 종이를 만들어 봅시다. 열변색 물감놀이를 통하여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에 관심을 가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갑고 따뜻한 정도에 따라 모양, 크기, 색깔 등이 바뀌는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을 사용하면 여러 가지 물질의 차갑고 따뜻한 정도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열변색 붙임딱지를 사용하여 우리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물질의 차갑고 따뜻한 정도를 비교하여 보겠습니다.
열변색 종이 만들기. 열변색 종이를 만드는 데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동물 밑그림, 저온용, 고온용, 체온용 열변색 물감, 붓, 페트리 접시 3개, 차가운 물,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 비커 3개, 면 장갑을 준비합니다. 동물 밑그림을 준비합니다. 직접 동물 밑그림을 그려 사용하여도 됩니다. 동물 밑그림의 각 부분에 색칠할 열변색 물감을 정합니다. 다양한 색깔로 색칠하고 싶을 경우에는 일반 물감과 열변색 물감을 섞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열변색 물감으로 동물 밑그림을 색칠하고 말립니다. 이때 붓을 사용할 수도 있고 다른 색칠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말려줘야 돼요.
예를 들어 색칠할 때 면봉을 사용하면 점묘 기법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색칠하여 볼까요?
차가운 물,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이 담긴 비커를 준비합니다. 각각의 비커에 열 변색 종이를 붙여봅시다.
근데 이거 붙일 때가 힘들어. 어떻게 붙여야 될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비커에 붙은 열 변색 종이의 색깔 변화를 관찰하여 볼까요? 일상생활에서 온도를 알고 싶은 물체를 찾아봅시다. 내가 만든 열 변색 종이를 물체에 붙여 색깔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저기 곰돌이 색깔이 바로 변한 거 알겠죠?
이번 시간에는 열 변색 붙임 딱지를 만들어 물질의 차갑고 따뜻한 정도를 알아보았습니다. 선생님과 함께한 실험을 여러분이 직접 해보고 물질의 차갑고 따뜻한 정도를 구별할 수 있는 다른 방법도 생각하여 봅시다.
여러분 이 동영상을 보고 들어와야 돼요. 보고 온 친구들은 이거 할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럼 이번에 두 번째로 활동 1을 하면은 물질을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로 구분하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볼 건데, 어떻게 하면은 따뜻한 정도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물질을 손으로 만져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가장 원초적인 방법이지만은 나중에 위험해. 뜨거운 물 한 100도씨 넘는 물 이렇게 만졌다가는 화상 입습니다. 화상 입으면 지난번에 보여줬던 그 사진처럼 물집이 엄청 크게 잡혀요. 그러니까 이건 항상 조심하도록 하고, 두 번째, 물질의 모양이나 색깔이 변한지를 관찰합니다. 우리가 방금 열 변색 종이, 열 변색 물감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렸어요. 기억나죠? 그런 걸 가지고 아무튼 채민이도 나중에 이거를 잘 그림을 한번 잘 그려봤으면 좋겠어. 자, 그 다음 정리. 물질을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따라 열 변색 종이의 색깔이 다양하게 나타난 것다는 것을 우리가 이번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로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상.